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운입니다. 이더리움은 3,000달러가 무너졌고 비트코인은 44,400달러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비트코인 추세가 어쩌느니 뭐 이런 말을 하기에는 좀 애매모호한 구간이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분명히 뭐 저도 뭐 일주일 전부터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비상금을 응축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상황이 있을 거라는 거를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이미 예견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말고도. 왜냐면 부채한도 협상에 관한 투표가 진행될 거고, 그것이 결렬됐을 때는 뭐 한동안 이제 혼란한 상황이 올 수밖에 없고, 지금도 아직까지도 이 명확한 규제안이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럴 때를 이제 이 전체적인 시세를 주도하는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은 교묘하게 롤러코스터 장세를 만들어서 이제 weak hand들 있죠. 약한 손들을 털어내기 위한 작업을 현재도 이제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 날짜적인 관점 6일하고 7일 그리고 13일 날 10월 13일 요 구간을 잘 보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아마 제가 방송을 마치고 조금 이제 몇 시간이 흐른 이후에 이제 밤에 자기 전에 이제 중국 규제 당국 뭐 암호화폐 단속 해가지고 이게 총체적 난국으로 시장의 파급력을 엄청나게 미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을 보니까 완전히 그냥 총체적으로 아주 그냥 눌러버리겠다 이런 식의 어떤 이 뉴스가 나왔어요. 이게 그냥 단순 뻐드일지 아니면 진짜 이럴지 헷갈리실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여기 보면 뭐 재정관리부, 사이버 보안정보부서, 통신부서, 공안부, 뭐 시장감독부서 전체 부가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는데, 중국 당국은 이중성이 있어요. 제가 이중성이 있다라고 누누이 계속 BSN 메타하고 같이 엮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중성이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이 BSN 메타는 중국에서 직접 정부에서 만들어낸 단체예요. 자, 거기에 GBBC가 이번에 같이 컨퍼런스를 진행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GBBC를 모르시는 분들은 찾아보시고, 거기다가 이제 더 나아가서 여기 팀 드레이퍼라는 인플루언서 중에 인플루언서가 있어요. 이분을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는 뭐 바이낸스, 창펑자오, 뭐 아니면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라든가 비탈릭 부테린만 많이 알고 있는데, 팀 드레이퍼 같은 경우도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는 인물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번에 뭐 9월 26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되는 BSN 컨퍼런스에 이제 이번에 참여해서 뭐 이분이 이제 연설을 하신대요. 그것도 뭐 keynote 연설을 하신다는데, 일단은 팀 드레이퍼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중성이 있다는 자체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 왜 이 BSN 메타를 왜 만들어냈을까요? 중국에서. 네.
거기에 다 R3라든가 아니면 뭐 알고랜드라든가 체인링크라든가 아니면 뭐 코스모스라든가 다 엮여 있거든요. 근데 앞에서는 규제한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뒤에선 이런 식으로 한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중국은 이중성을 지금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팀 드레이퍼가 뭐 여기서 연설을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비트코인으로 엄청난 돈을 번 사람이에요. 일단 중요한 건. 근데 그런 사람이 나와서 연설을 한다? 자, 그러면 거기에 이중성이 있지 않을까요? 예, 제 말이 논리가 틀린가요? 팀 드레이퍼가 어느 정도 대단한 사람이냐면 바이두, 한메일, 스카이프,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테슬라 초기 투자자예요. 예, 우리 같이 이제 중간에 산 사람이 아니라 초기 투자자예요. 스페이스 X에 관해서도 초기에 투자한 사람이에요. 코인베이스도 상장되기 훨씬 전에 코인베이스가 처음 생겨났을 때 그때 팀 드레이퍼가 투자를 했었어요. 로빈후드도 마찬가지였고, 예, 이거는 따로 또 조사를 해보시고, 가장 이례적인 건 뭐냐면 팀 드레이퍼를 예의주시해서 봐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2014년 6월 27일 날 그러니까 US 마샬 서비스에 의해 압수되어 대중에게 경매된 3만 개의 비트코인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1900만 달러로 응찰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경매에 이제 참여를 하면서 이게 낙찰을 받게 돼요, 이분이. 그래서 224억이란 돈이거든요. 1900만 달러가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근데 이게 작은 돈은 아니죠. 2014년도에 일반 대중들의 시각이 과연 비트코인에 관해서 어땠을까요? 선구안이 있는 사람이에요. 미래에 관해서 선구안이 있는 사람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숫자를 쫓아가지만 이 사람은 흐름과 스트림을 보고 매크로를 보고 결론을 올바르게 도출해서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이 224억으로 2014년에 비트코인 3만 개를 낙찰받아요. 1900만 달러에. 자, 근데 이때 비트코인 개당 가격이 74만 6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제가 2015년 12월 달에 그때서부터 비트코인을 매매를 했어요. 그때는 뭐 50만 원? 예, 50만 원 갖다 매매를 했어요. 2016년 뭐 초에 좀 많이 했지만, 그때서부터 많이 했지만, 근데 이때 개당 가격이 2014년 6월 27일 이때 개당 가격이 개당 74만 6천 원이에요. 근데 이게 현재 시세로 계산을 해보면 얼마냐? 지금 거의 뭐 5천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잖아요. 5,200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거를 대충 어림잡아 계산하면 1조 5,600억이에요. 네, 1조 5,600억. 자, 224억이 1조가 넘는 돈이 돼버렸어요. 자, 엄청난 사람이에요. 근데 더 나아가서 2014년 9월 23일 날 폭스 비즈니스, 그러니까 공중파에 나와서 이분이 이제 인터뷰를 진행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미래를 예견하는데 3년 안에 10,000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을 했어요. 근데 정확히 2017년 11월 29일 날 비트코인 가격이 10,000달러를 넘었어요. 예, 이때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2017년 요때 연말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쨌든 선구안이 있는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또 한 번 예측을 했어요. 여기 뭐 코인 리더스에 보면 2021년 7월 17일에 비트코인 미 달러 찍어내기 지속에 25만 달러까지 갈 거다라는 예언을 해요. 이게 하나로 환산하면 3억 정도 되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뭐 하도 억억거리고 100억 막 1000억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무것도 아닌 돈 같지만 일반적인 근로자가 1억을 모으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사실은 제가 1억 연봉자가 실수령액이 이것저것 다 떼고 한 달에 집에 가져가는 돈이 600 몇십만 원 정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600 뭐 3, 40, 50만 원 요 정도 언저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2억짜리도 마찬가지 별 볼 일 없다. 세금 떼고 못 떼고 사람들 회식시켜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 먹고 사는 건 다 비등비등하다. 약간 더 받긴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건 비트코인 하나당 3억이 갈 거다. 이분이 이제 2023년 에서 2022년 연말, 그러니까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자, 근데 이분이 또 한마디를 하거든요. 2020년 3월 24일 날. 그러니까 저도 WRX에 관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어필을 하는 이유가 제가 이분이 뭐 선구안을 말한 걸 보고 제가 말씀드린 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인도 시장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대충은 그리고 있어요. 이분 같은 어떤 그런 전문적인 그런 건 아니지만 벤처 투자자 팀 드레이퍼 인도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할 것. 자, 창펑자오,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암스트롱. 자, 그리고 빌 게이츠하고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은 이미 아주 오래전에 페이티엠이라는 어떤 그런 인프라에 투자를 진행했어요. 자, 어쨌건 이분들 다, 팀 드레이퍼 이분들 다 인도 시장을 엄청나게 밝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과연 향후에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제 말이 아마 나중에 향후에 아마 드러날 거예요. 예, 어떻게 될지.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예측하기에 22일 날 대법원의 최근 판결에 힘입어 곧 인도에서 암호화폐 르네상스가 열릴 것이라며 인도 블록체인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면서 투자자들의 분위기도 빠르게 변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래서 어쨌든 WRX와 DCX 막 폭락을 하거나 빠질 때 사람들이 인도 시장 뭐 명확한 규제 안 나와서 막 어쩌고저쩌고 막 말을 할 때, 예, 그때가 지속적으로 그냥 꾸준하게 매집할 그런 기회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이제 코인을 사서 BNB 같이 가기를 바라지만 단순히 내가 사가지고 50% 떨어지면 70% 떨어지면 거기에 목을 매는 거죠. 예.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 내가 손해보면 잘못된 거야. 그럼 팀 드레이퍼가 70 몇만 원에 비트코인 한 개 사서 이 사람이 2014년에 그 응찰받아서 2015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까지 떨어졌을 것 같으세요? 제 기억에 2015년 연말인가? 그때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그때 20 몇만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25만 원인가? 예. 그러면 이 사람은 과연 무슨 생각? 그때 그럼 70%가 떨어진 거야. 예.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하고 돈을 버는 사람하고 못 버는 사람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과 없냐의 그 차이가 있어요. 사실은 그걸 뭐 아무나 가진 건 아닌 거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자, 그리고 현재 이제 돌아가는 어떤 현물 경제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뭐 유럽 내에 있는 뭐 독일하고 뭐 몇몇 개 국가만 지금 에너지 공황에 관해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영국도 마찬가지로 그런 문제가 생겼다는 칼럼이 나왔어요. 영국은 사람들에게 불만족의 겨울에 대한 두려움으로 공항 구매를 중단하라고 지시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영국 시민들이 사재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은 뭐 스웨덴에 가면 뭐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야. 프랑스에 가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야. 영국에 가면 나는 엄청난 생활을 할 거야 라고 착각들을 하는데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지금 현재 자, 가스 문제를 제가 들었죠. 이제 겨울 쪽으로 점점 점진적으로 넘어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야. 근데 에너지가 부족한 상황이 중국부터 터진 게 그게 도미노같이 전 세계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식료품, 현재 마켓이 이렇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 에너지 문제도 있지만, 에너지가 이제 모자란 어떤 그런 문제도 있지만, 식품 산업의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게 트럭 운전사 부족으로, 인프라 공급망이 중단됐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일이 발생되고 있다는 얘기가 있네요. 그래서 어쨌건 지금 치솟는 식량 가격과 물품 부족이 수십 년 전에 뭐 어떤 그것과 비슷할 수도 있다. 천연가스 전력 가격에 올라서 초인플레이션이 도래하고 있다. 그래서 한국에만 사신 분들, 한국에만 사신 분들한테 이제 제가 이제 간간히 말씀드리는데, 한국이 이 헬스케어 뭐 이런 인프라가, 이런 플랫폼이 나쁘지가 않아요. 사실은 뭐 우리는 뭐 미국에 가면 별의 별일이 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내 인생은 바뀔 거야 라고 착각을 하는데, 오히려 미국이나 호주나 뭐 북미에 있는 어떤 국가들 아니면 유럽권에 있는 어떤 국가들보다 의료 시스템은 사실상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한국이. 그거 아세요? 이민자들 중에 대부분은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와가지고 눈에 관련된 거 수술을 진행한다거나 안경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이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한국에 와요. 기꺼이 엄청난 비행기 값을 페이를 하고도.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이. 거기다가 내과 수술, 큰 수술을 하면 더 큰 목돈이 들어. 입원 기간도 길어지고. 근데 그들이 한국에 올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사계절이 되게 뚜렷해. 그리고 웨스턴 사회는 일단 해가 지면 길거리에 돌아다니기 되게 불안불안해요. 문화 자체가 그래. 그거는 전 세계 어디 가나 똑같아요. 예. 일단 해가 지면 돌아다니기 좀 불안해요. 내 마음 자체가. 그건 뭐 시내 자체도 마찬가지고 저는 그랬었어요. 근데 그리고 또 하나, 과일이 존나게 맛없어. 한마디로 <laughs> 내가 이렇게 말해서 그런데 딸기도, 예, 한국 딸기랑 또 틀려요. 그리고 특히나 복숭아하고 배 있죠, 배. 배도 맛이 한국 거랑 외국 거랑 틀려요. 제일 뛰어나요. 이런 과일 맛도. 뭐 열대 과일 뭐 몇몇 개 품종 빼고는 제가, 예, 한국이 뭐 생선도 그렇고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리고 중국에서 어느 정도까지, 중국 중앙은행에서 어느 정도까지 지금 밴을 시키냐. All cryptocurrency transaction이란 얘기를 여기 쓰잖아요. 다 불법이다. 예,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까지 전부 다 싸잡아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왜 이들이 BSN을 만들어냈을까? 그리고 BSN하고 왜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은 다 엮여 있을까? 그리고 그들은 왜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컨퍼런스를 진행을 할까? 그래서 이중성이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중국에서 어떻게 스탠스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 시장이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키를 가진 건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언제든 말 바꾸기를 또다시 아마 할 거예요. 예. 사람들한테 욕을 먹겠지만. 그리고 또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supply chain crunch. 예, 지금 현재 공급망에 문제가 생겼고 이것이 중국으로부터 시작돼서 미국으로 지금 전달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쇼핑하는 사람들이 뭐 쇼핑센터 가면은 빈 선반들이 있고, 그리고 예, 지속적으로 가격은 높아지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네요. 공산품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에너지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우리 투자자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투자를 했는데 가격이 상쇄돼서 깨지면 확신을 잃어요. 그리고 누구를 찾아서 blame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비하인드에 있는 사실을 우리는 미디어를 보고 아는데 모르잖아요. 그리고 미디어에서 온통 다 안 좋은 얘기만 하면 그게 현실화되는 거잖아요. 그걸 다 믿어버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대중이에요. 거기에 세뇌당하고 거기에 컨트롤 당하고 뭐 하여튼 그렇게 살아왔어요. 여태까지. 앞으로도 뭐 그렇게 살아가겠지만. 근데 지캐시가 예를 들어서 베리 실버트가 예전에 2025년까지 6만 달러 걸 거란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그 얘기가 과연 현실이 될까요? 거짓이 될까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 사람이 말한 어떤 그런 게 있어도 거기까지 그 기간이 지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선동꾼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리플에 관한 스위프트 2.0에 관한 이것도 얘기해도 가격이 안 올라가면 이 사람은 그냥 선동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팀 드레이퍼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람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2014년 그때서부터 경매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200 몇십억 되는 돈을 거기다 투자했을 때는 남다른 뭔가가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는 뭐 그런 걸 찾아야 돼요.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소스와 자료를 매크로로 내가 왜 투자를 하는지, 응? 그것에 관해서 확신할 수 있는 자료를 내 자신이 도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선택도 마지막 이득도 내 주머니에 들어가기 때문에. 자, 지캐시가 6만 달러까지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자, 그러면 호라이젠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호라이젠을 베리 실버트가 요즘에 되게 많이 립을 해요. 뭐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트위터를 보시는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그러면 호라이젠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향후에. 그리고 2021년에 아직 지나지도 않았는데 익명성의 해라고 얘기를 한 적이 아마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중국의 이중성을 그대로 그냥 믿기보다는 그냥 규제안이 나올 때까지 약간 관망하는 마음으로 한 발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지켜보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침착하게 있는 게 지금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뉴비들은 막 이렇게 막 그러고 올드비들은 뒤로 빠져서 그냥 조용히 지금 그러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왜냐면 저는 아니까 올드비가 누군지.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